오랜만에 제가 여기 elsa 어학원에 왔어요. 세부. 작년이죠? 12월에 처음 여기 와갖고 처음 수업을 했는데 7개월이 됐네요. 예. Long time no see. <laughs> 아, yeah. How are you? Yeah. <laughs> 세부 elsa 어학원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여기서 그때 찍었을 때는 비수기였어요. 그래갖고 사람이 좀 많이 없을 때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7월이라서 방학 시즌 성수기입니다. 봐봐요. 지금 차들 봐봐요. 예, 여기 차들 많아요. 아, 지금 이게 거의 한 3개월 만인 것 같아요. 제 마지막에 온 게 4월 달이라서 작년에 12월부터 이제 여기서 수업을 하면서 영어가 좀 늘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아예 입을 띄지 못하는 그런 영어 수준이었는데, 뭐 중국어는 뭐 중국에서 공부를 하고 와서 잘하겠지만 영어는 안 됐는데 이제는 뭐 대화하는 게 겁나진 않아요. 뭐 100% 완벽하게 진짜 하는 건 아닌데, 요거 카니발, 예, 제가 많이 끌고 다녔던, 네, 벽화, 예, 요런 것들. 요번에는 수업을 못하고 잠깐만 이제 뭐 제 짐도 좀 챙기고, 예, 해서 잠깐만 왔는데 일단 수업을 하고 싶습니다. 아, 공부를 하고. 근데 빨리 돌아가야 돼요. 또 한국 돌아가서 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네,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Yeah. <laughs> I recently is busy, very busy.
Oh, you're very busy.
Yeah, I have so many performance.
Mm.
Yeah. So just 3 day.
Mm-hmm.
Stay
In here?
in Cebu. Yeah.
Ah, in
In Elsa, I will go to Cebu City tomorrow.
Ah, just for a trip.
Yeah.
Just for a trip.
Trip. Yeah, and next day is, I have to use back Korea.
Oh, you're so busy.
Yeah. Yeah, so busy. Yeah, so I wanna study English in Elsa a long time, long time study English, but I don't have a schedule.
Yes, your schedule is so full.
I don't have time.
Yes. <laughs> Very famous celebrity.
Yeah. Yeah. <laughs> Listen, nowadays, so many students came here.
Yes, yes. There are so many students now.
Oh, yeah.
It's peak season.
아, big season, yeah. 그룹 수업은 보통 오전 수업을 많이 하고, 여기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그 어머니가 아이들을 데려와서 영어 수업을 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여기 맨투맨 수업 하는데 한번 볼게요. 수업을 제가 또 여기서 또 맨투맨 수업을 하면서 영어 실력이 좀 많이 늘었잖아요. Okay, I take her video. Yes. Just, 선생님들 다 바뀌었는데? 아는 선생님이 없어. Yeah. So many teachers. Yeah. So many teacher is a new teacher.
Yeah.
Ah, yeah. So I don't know it's old teacher. Yeah. 여기 선생님들이 많이 바뀌었네요. 이게 지금 시즌이라서 새로운 선생님이 많이 왔어요. 예전에 다 같이 수업했던 teacher 아도라. 그리고 또 아는 선생님이 있나 볼게요. When came here?
Last month.
Last month.
Yes.
Oh, last month university? How old are you?
Yes. I'm 21 years old.
21 years old. Yes. Ah, nice. I'm fine.
Hello, Paulo.
Paulo.
Hello, Paulo.
Yeah. Yeah, hello, hello.
Hello.
Yeah.
Oh, <laughs> it's an honor.
Okay. Okay, bye bye. Yeah. 새로운 선생님들이 많아요. 예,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Your daughter is change?
Yeah, change.
아, <laughs> level up?
Level up. Yeah,
Yeah. Grade 1?
Grade one.
Oh, it's good.
Used to be there.
Yeah. Kinder is change. Wow, it's good. <laughs> Yeah. 이분 원래 딸이 저기 그 kinder 유치원 쪽이었는데 지금 오랜만에 봤는데 이제 초등학교 1학년 올라갔다고 하네요. 여기 bye bye. 여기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 학부모님들이 저 뒤에가 이제 school이에요. 보이죠? 여기? 여기가 school. 여기는 이제 학교예요, 학교. 초등학생들이랑 뭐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수업하고 있는 국제학교입니다. 예. 자, 안 본 사이에 이제 몇 개월 안 봤는데 바로 이제 학년이 올라갔네. 이 그 방학 기간 big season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big season 동안은 뭐 여기 한국, 중국, 일본 이렇게 다 섞여 있어요. 예. 예, 오케이. 아, 우리 선생님도 그대로 했어요. <laughs> 다 뭐 매니저들. 여기 일본인 매니저. 일본인 매니저 있고, 여기 타모, 알지? 타모, 일본인 매니저. 예. <laughs> 야. 로건, 우리 또 한국 매니저 로건. 일본인 매니저, 그리고 중국 매니저, 한국 매니저 다 있어요. Kindergarten은 잘하고 있나? Hello. <laughs> Long time no see. Welcome back. <laughs> 식당도 오랜만이네, 여기. Welcome back. Welcome back이라고 그래. Welcome back. 식당도, 예.
오랜만이야. 식사가 벌써 준비됐네요, 여기. 여기 이제 그 엘사에서 뭐뭐 담당하고 있지, 엘사에서?
전반적으로 다 담당하고
전반적으로 이제 그 식당하고 그리고 약간 그 식사 담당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학생들의 수업, 시간표 이런 걸 좀 담당하고 있는 우리 마틴 원장입니다. 예, 여기. 거의 약간 좀 음식을 거의 어떤 한국식으로 많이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일본식, 중국식, 베트남식?
골고 나옵니다.
그걸 왜냐면 다양한 나라 학생들이 있으니까. 메뉴는 어떻게 짜는 거예요? 누가?
제가 짜고 있어요. 셰프가 짜는데 거기서 제가 조정을 좀.
예. 조정, 왜, 이제 셰프가 또 한국식을 모를 수가 있으니까. 뭘 할까요, 그래서 매실?
형님
이거? 오케이, 오케이.
많이 있으니까 많이 드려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미. 안녕하세요. 네. Thank you. 어? 아, 한국 분이세요? 네. 아, 많이, 많이 드세요. 네. 오케이. 더? 어? 메뉴 is fish. 아, 오케이. Not need? 오케이. Where from? 아, 그럼 한국 사람, 한국말 해도 돼. <laughs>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어느 나라 사람인 줄 알았어.
여기 현지.
어? 아, <laughs> 한국 사람이구나. 아, 얘 또, 안녕하세요. 从哪来了？中国哪里？厦门，我没去过厦门。福建？啊，福建也没去过。我去过的地方现在很少，上海、北京。哎呀，예, 아, 밥, 예, 참, 예, 역시 또 이렇게 안 남길래. 다이어트 하시는 거예요, 혹시요? 예, 이거 너무 가루. 아, 여기 오기 전에 제 거 많이 보고 와요, 저 사람들. 맞아요. 예. 여기서는 내일 아침에 먹고, 저 밖에 나가서 밥을 먹을 거야. 예. 오늘은 그래도 왔으니까 요 근처에 항상 가던 데 가서 먹어야지. 유키! 유키, come here! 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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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是我呀。哦，我现在中国，我的视频很红了。啊，Let's go. 아, 오랜만에 오는, 예. 아, 해산물이 좀, 예. 아, 바다로 가야죠, 바다.
You choice menu.
I don't know.
한국은 지금 많이 더운데, 야, 약간 그래도 확실히 이게 날씨는 한국도 여름이고 여기도 여름인데 한국 바다랑은 약간 좀 다른 느낌이에요. Hello, hi. I'm blogger. Korean blogger, YouTube. Yeah.
Very famous blogger.
Yeah, ganahan ka Korean food? I can speak Bisaya. Yeah. Nikaon ka panihapon?
Wala pa.
Ah, wala pa. 네. Okay.
Kaon pa.
How old are you?
20.
20?
Today. I'm 19.
19. 19 is high school?
College.
College. College grade 1?
Second.
Huh?
Second year.
Second grade, same grade.
Same.
Oh, sibling? Your sibling? No, a friend?
Friend.
Ah, Korean friend. Yeah, okay. My YouTube channel, subscribe 120,000. Yeah, very famous. Yeah, okay. Okay, <clears throat> I'm very famous DJ. Do you know?
New type.
Do you know Monk spelling?
MONK.
MONK.
Ah.
Yeah. Okay.
Take a picture.
Okay, picture. Okay.
Sure, of course.
Can I? 아, 또 팬들이 또.
Yeah, every Korean know him.
Yeah. I don't have boyfriend. <laughs> Okay, just. Oh, it's good. Yeah. Okay. 예. 아, 여기는 이게 물어보니까 세부 대학교. 근데 여기 이름, 그러니까 보통 이제 명칭이 들어간 대학교가 들어가면 좀 공부를 좀 하는데요. 예, 일부러. 약간 어떻게 보면 한국으로 보면 뭐 서울대, 아니면 뭐 충북대, 뭐 전남대 뭐 이런 것처럼, 예. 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예.
おいしいです.
美味しいです。
제가 이게 여러 나라를 다녀봤는데, 여러 나라를 다녀보면 결과 이제 뭐 대만이나 홍콩이나 이런 데 영어권이 아닌데도 요즘에는 영어를 잘하더라고요. 약간 좀 젊은 사람들은 그 관계자나 이런 사람들 영어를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는 그냥 주인이 없는 언어다. 영어는 뭐, 예를 들어 뭐 한국어는 한국 건데 영어는 어느 나라 거야? 미국 거 아닙니다. 영국 거 아닙니다. 주인이 없어요. 그냥 공통어. 영어를 기본적으로 하고 그 나라 언어를 하는 그런 나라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영어는 그냥 기본적으로 다. 이 영어권이 아닌 나라는 두 개의 언어를 할 줄 아는 거예요. 영어 기본적으로 하고 자기 나라 언어하고. 홍콩 갔을 때도 홍콩도 영어를 기본적으로 하고 이제 광동어. 그래서 이제 언어가 영어 교육은 정말 필수다. 요즘에 더 느끼는 거는 세계가 점점 가까워졌어. Global is very near, so it's need English. 저녁을 먹고 이제 여기 지금 일단 elsa 와서 이거 농구장 원래 없었는데? 이게 생겼네. 자.
Hi, Hikaru.
엄마, 마마,
Tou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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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uch.
마마, 이거 다지,
Nice to meet you.
자, 여기는 뭐 아이들한테 뭐 천국입니다. 예, 일단은 예. 여기서 지금 아이들 저녁 되면 이게 낮에는 영어를 배우고 저녁 되면 이제 수영하고 딱. 예. 자, 원래는 제가 그 한국에서 8시 반마다 지금 그 온라인 수업을 하거든요. 근데 온라인 수업 하는데 지금 시간이 7시 반, 예, 수업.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1시간 차예요. 1시간 8시 반이면 여기 7시 반. 오늘은 이제 얘가 여기를 와서 수업이 없어요. 여기 온라인 수업하는 데인데 온라인이 아니라 대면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Good, yeah, okay. Good evening, Viola.
Yes, good evening, Paolo.
Yeah, how are you today?
I feel good today.
Yeah.
Thank you for asking. How about you?
Yeah, I'm good because I'm today is very busy because
Yeah, I think at least you will try and see.
why smile?
<laughs> That's the biggest question.
<laughs> Yeah.
<laughs> No, I think.
Because me is last class.
Oh, that's so sad.
Yeah.
Oh.
Okay. Congratulations. Okay.
<laughs> Yes, you teach.
<laughs> Okay. Have a good enjoy time.
Yes, goodbye, Paolo.
Yeah. Yeah, and enjoy time. Okay, bye bye. See you tomorrow. 세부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이제 아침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침은 그냥 심플하게 빵이랑 뭐, 예. 죽 같은 거 먹으면 되죠, 아침에. 아침은 죽으로 좀 달래줘야 돼, 이거. 아침은 이렇게 심플하게 먹는 거예요. 아, 오랜만에 먹네. 조용합니다. 아, 여기 솔직히 elsa 있으면 시간 가는지 모르겠어.
早上好. <laughs> 아, 이제 가볍게 아침 먹고 여기 앞에 오랜만에 또 왔으니까 염소 한 마리 봐. 염소. 아, 염소. 우리 오랜만에 또 염소 애들 잘 있나 보자. 염소야, 염소야, 일로와. 일로와. 응. 안녕. <laughs> 염소 새끼. 많이 컸네. 일로와. 야, 많이 컸네. 일로와. 어디가? 똥 봐라, 똥. 일로와. 어디가? 지금 일단은 여기 또 그 캠프 학생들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캠프 학생들이랑 또 사진 한번 찍어줘야 돼서 이게 뭐 약간 거의 이 정도면 elsa 뭐 홍보대사 엘사에서 돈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아, 우리 아이들 지금 필리핀 28일 동안 예, 영어 공부하면서 성장하러 왔습니다.
네. 아, 28일 동안 영어.
영어 애들.
아, 영어 배우러. 지금 그 나이가 다 어떻게 돼요 지금? 초등학교 손 들어봐요. 초등학생. 아, 초등학생, 그렇지. 중학생. 중학생. 나 알아요? 나 알아요? 아, 부끄러워하는구나. 다 아는데 부끄러워요. 나는 누구냐면은 저는 개그맨이고 우리 그 형이 유진 스님이라고 DJ 하는, 예, 스님. 예. 자, 그러면은 여기 영어 한 달 동안 여러분들 영어 배우러 왔으니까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그리고 아프지 말고 다치면 안 되고 건강하게 한 달 동안 잘 있다가 알겠죠? 좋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아, 뒤에 하나 둘 셋. 아, 그렇죠. 그렇죠. 자, 중학생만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중학생만 하나 둘 셋 화이팅. 중학생만 하나 둘 셋. 아, 이게 제일 나이가 많으면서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초등학교 1학년 손 들어봐요. 1학년. 초등학교 3학년 손 들어봐요. 자, 3학년. 3학년만 하나 둘 셋. 자, 4학년 손 들어봐요. 자, 4학년만 하나 둘 셋. 기념 촬영 할 거니까 같이 이렇게 모여서 일로 모여. 예. 자, 애들이 왜 힘이 없어요? 아, 지금 피곤해서 그런 거지? 아, 시차 좀, 오케이, 시차.
아, 좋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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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화이팅 하는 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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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Thank you very much. Bye bye. Yeah, okay. 여기 이제 이게 여기 elsa 여기 학원에서 보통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캠프 기간은 부모님이 이제 애들만 보내고 알아서 이 안에서 이제 수업도 한 달 동안 영어 열심히 하고 친구들끼리 하면 이제 또 부모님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 이제 같이 한국에서 키우느라고 힘들 텐데 여기서 또 자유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아무래도 좋습니다. 아, 예. Hello. 자, 그러면 일단 저는 일단 한국 돌아가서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일단은 여러분 다음에는 다른 나라에서 또 뵐게요. 자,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헛둘 서이넛 진짜 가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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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라 진짜 진짜야.